아, 이것은 양주입니다. 양주! 양주의, 경기도 양주의 아, 달곳간, 달곳간이라는 어, 떡 카페, 빵을 만들고 커피를 팔고 그 다음에 이곳에서 떡을 만듭니다. 저희 덕산에서 오늘 삼월 십육일 날 아, 기계 설치를 다 했습니다. 아, 이쪽부터 모찌성형기 들어왔고 그 다음에 삼면포장기계, 나린기까지 포함해 가지고 왔습니다. 이쪽에 벽스댄 보세요. 깔끔하게 저희가 다 설치를 했습니다. 벽스댄. 그 다음에 저쪽에 끝에부터 어, 세척기 두 대, 아, 미노라하고 돌로라 스팀펀칭기 두 대, 전기보일러는 기존에 있던 것을 저희가 설치를 다 했습니다. 벽스댄까지 저희가 오늘 설치한다고 조금 빡세게 했어요. 아, 예쁘게 했습니다. 이쪽은 제빵 쪽입니다. 제빵 쪽. 이렇게 해서 삼월 십육일 날 봄에 봄 기온이 지금 물씬 납니다. 꽃들도 피기 시작하고 저쪽에는 냉동창고가 있고 이렇게 해서 기계를 설치를 마쳤습니다. 다음에 기계 떡을 할 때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. 이곳은 양주입니다. 달곳간.